안녕하십니까. 여론의 모든 것 궁금증을 빡빡 긁어드리는 대한민국 최고 아니 세계 최고의 유튜브 명품 방송 여론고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이 조선일보 홍영림 기자 그리고 배추도사 배종찬 소장을 춤추게 만들어줍니다. 자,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 100일이 지나가지만 집권 여당의 존재감은 살아나지 않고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히려 국민의힘 지지율보다 앞서가는 상황입니다. 홍 기자님. 대통령이 앞서가고 있다. 대통령이 집권 여당의 지지율까지 빨아들이는 블랙홀 상황이 되고 있다. 총선이 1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전국 상황 어떻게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될까요?
뭐 블랙홀로 빨아들이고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오르는, 그러니까 오름세를 이제 보이고 있었는데 그만큼 여당 지지율도 이제 따라 오르진 않았다.
예, 네, 예,
뭐 이제 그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 사실 사실 언론에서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기사를 쓰니까 이게 이제 그 대통령 지지율과 여당 지지율이 동반 하락이냐 동반 상승이냐 뭐 이러면서 이제 자꾸 기사를 쓰니까 그렇지만, 사실은 이 대통령 지지율은 그 절대평가고 정당 지지율은 상대평가지 않습니까?
아하, 예, 예, 네, 아하,
그렇잖아요. 이 절대평가라는 게 대통령 한 사람 놓고 잘하냐 못하냐로 평가를 한 걸 갖고 긍정평가가 지지율이고, 그리고 정당 지지율은 여당과, 그러니까 국민의힘과 민주당과 정의당 뭐 이렇게 쭉 당을 불러주면서 어느 정당을 지지하시느냐라고 하는 상대평가 속에서 얻어진 지지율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정당, 저기 뭐야, 이 절대평가가 상대평가보다 높은 건 오히려 당연해요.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 지지율이 그 역대 대통령들 보면은 여당 지지율보다 높았던 시기가 거의 뭐 대부분이었어요.
아,
뭐 아주 뭐 임기 말기에 폭락할 때 빼놓고는.
네,
근데 이제 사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약간 독특했어요.
예,
초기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네,
그래서 갤럽 조사를 보면은 초기에 보면은 초기부터 이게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여당보다 더 낮았다. 그러다가 지난 5월 달에 이게 이제 추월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예, 네, 여당 지지율보다,
이제 그 여당 지지율보다. 근데 이제 뭐 그래서 저는 정당 지지율하고 비교하는 것보다 이번에 갤럽이 최근에 나온 거 눈여겨볼 점이 그건데, 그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평가, 그리고 김기현 대표에 대한 평가.
네, 예,
그러니까 이제 <laughs> 아니 바닥이라기보다 뭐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평가가 긍정평가 32%, 김기현 대표가 29%지 않습니까?
뭐 바닥이 돼요. 네, 예,
근데 대통령 지지율이 35% 나왔죠.
예, 네.
그럼 대통령 지지율도 바닥인가요?
네, 그렇게 연결이 되나요?
어떻게 보세요?
네.
<laughs> 다 바닥이죠. 다 바닥이라기보단 다 좋은 성적은 아니죠.
아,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거 보면서 그렇지만은 그중 대통령 지지율은 낮다.
예.
제가 아까는 보면은 정당 지지율은 상대평가라고 했지만 이건 지금 당대표 지지율은 다 똑같은 절대평가로 하니까 비교의 기준이 되는 거죠.
예. 예.
비교의 기준이 되는데 야당이, 민주당이 지금까지 그 윤석열 대통령한테 대통령 지지율 뭐 30%대밖에 안 나오고 뭐 지지하지 않는다가 뭐 60% 나오고 이렇게 자꾸 이제 비난을 했잖아요.
네네. 예. 아! 비판을 했지만 정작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도 독인, 객인, 50호, 100호, 니뻥, 내뻥 뭐 이런 거네요.
비판했는데 대표 지지율도 그렇죠. 오히려 더 낮죠. 낮으니까 지금 왜 비판을 했는지는 약간 이해는 잘 안 가더라고요.
네. 짜장면, 짬뽕 이런 거네요.
네.
자, 그런데 일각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대체로 이제 지지층이겠죠.
근데
아마 홍 기자님도 그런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들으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대통령 지지율이 왜 이렇게 여론조사에서 안 나오냐. 자기들이 생각할 때는 한 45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뭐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뭔가 여론조사가 잘못된 겁니까? 뭡니까?
그거는 뭐 그렇게 생각하고 싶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고,
아하.
지금 뭐 갤럽 기준으로 보자고요.
예.
갤럽 기준으로 보면, 한 무응답이 한 20% 정도 나오죠.
예, 예.
20% 정도 나오면 지금 35%죠.
네네. 아, 계산하고 계시네, 바로요.
35, 계산을 해드릴게요.
아.
35%인데 그 무응답 20% 빼면은 응답자 유효응답이 80%잖아요.
네. 예, 예.
그러면은 그걸로 계산하면 몇입니까? 한 44% 정도 나오죠.
아. 네네.
그럼 저기 그 윤석열 대통령 그 대선 당시 득표율이 몇 프로였어요?
48.56%요.
그러면은 뭐 별반 차이 없는 거잖아요.
아, 근데 보통 다른 분들은 암산으로 되던데.
아니, 저는 이제 알기 쉽게 보여드린 거죠.
네네.
내가 이렇게 말로 하면은 이해를 못할까봐 제가 이걸 보여드린 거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근데 그러니까 대선 때 득표율이 48%인데 왜 35%밖에 안 나오냐라고 하는 거 숫자의 함정에 빠져 있는 거다.
예. 아. 예.
대선 때도 투표율이 80%가 안 됐죠. 이번에 78%인가 그렇죠.
아.
그러면은 그걸로 계산을 해보면 거기서 나온 득표율이 48%니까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죠.
네. 아.
이렇게 계산하면 한 44, 5% 나오잖아요.
아. 예.
그러면은 대선 때랑 비슷한 거예요, 지금.
아, 이른바 그 대선 때로 환산, 지지율로 한다면은 대체로 이해가 가네요.
그렇죠.
아.
그때랑 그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선 때 48%인데 왜 지금 35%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산수를 못 하는 거예요.
예. 아. 자, 근데 이런 상황인데, 보통 이제, 선거는 대통령 지지율이다. 지난 2020년 총선의 경우에도 당시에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갤럽 기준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한 60% 나오면서 의석수 300석을 60%가 곱하면 6, 38, 180석의 이 당선자 <laughs> 나왔다. 진짜 이게 수치가 곱해지고 숫자가 나오네요. 저는 암산을 했어요.
에이, 참.
그거는 약간 저기 뭐야 이 오버한 <laughs> 후루꾸 계산, 아니 제가 일본말 쓰기 싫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오버한 거고 그건 그렇게 계산한 건 아니에요.
네. 후루꾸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계산한 건 아니고.
자, 그런데 이렇게 여당 지지율보다는 대통령 지지율이 그래도 1%도 2%도 앞서가는 게 총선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두 가지 시각이 있죠. 첫 번째는 이번 총선은 이제 임기 3년 차에 치러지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이제 정권, 정부에 대한 평가의 성격이 굉장히 강하다.
예. 그렇습니다. 예. 중간평가입니다. 예. 아.
그러면 대통령 지지율이 뭐 어느 정도 저는 항상 생각하는데 한 40%만 넘어가면, 갤럽 기준으로 40%만 넘어가면은 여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예. 아.
근데 이제 35%라면은 상당히 좀 이제 그 비등비등할 거다.
대통령 지지율이요.
여야가 비등비등할 거다.
네. 예.
35% 밑으로 떨어지면은 야당이 더 유리할 거다. 라는 지금 35%라는 분기점에 지금 있는 겁니다. 있는 건데 어쨌든 ARS 조사 같은 경우에는 40% 넘어가는 것들이 요즘 많기 때문에 뭐 그걸로 봤을 때는 여당이 뭐 불리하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측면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은 아까 우리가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여당 지지율이 또 이게 잘 상승세를 잘 못하고 있다.
예.
아까도 봤지만 김기현 대표의 평가가 29%밖에 안 나온다.
아.
그러면은 사실은 내년 총선을 대통령이 돌아다니면서 선거운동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건 선거법 위반이 되는 거고.
예. 대한민국 그렇습니다.
예, 근데 여당 대표가 이제 이 선거를 이끌어야 되는데 지금과 같은 그 존재감, 미약한 존재감으로서는 좀 힘들지 않냐라는 이제 전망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아. 예.
근데 그렇게 봤을
일각에서 홍 기자님 그래서 뭐 비대위를 국민의힘도 꾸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요.
근데 저는 대한민국이 진짜 비대위 공화국도 아니고 진짜 배 소장님 같은 비대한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닌데 뭐 자꾸 비대위만 자꾸 하려고 그래요.
네. 아. 예, 예. 그러면 우리 두 사람은 그 비대위에 포함이 되겠네요.
저는 빼주세요.
아, 네.
예, 저는 빼주시고 어쨌든 김기현 대표가 출범한 지가 언제예요? 4월 달이잖아요. 지금 6월 달 두 달밖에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100일밖에 안 지났는데.
100일, 딱 100일 지났네요.
네네.
근데 무슨 비대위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아.
그럼 뭐,
더군다나 야윈분을.
아니, 그리고 저기 뭐야, 민주당에서는 혁신위를 띄웠잖아요, 최근에.
예. 예.
근데 이재명 대표는 8월 말이면 이제 1년인가요?
네네.
1년인데 1년도 안 돼서 혁신위를 띄웠단 말이에요.
아, 그러네요.
그럼 혁신을 왜 띄웠냐 이거예요. 왜 띄웠느냐.
홍 기자님, 혁신은 혁신이 된다라는 믿음을 줄 때 진정한 혁신이 이루어진다라는 유권자들의 판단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고맙습니다.